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칠 단전으로 흑번 시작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붙여서 두고 이쪽으로 다가간 다음에 나올 때 여기 어깨 짚어서 이렇게 씌웠을 때 이 돌이 도움이 되겠죠. 이걸 안 받고 밀었다. 그래서 기세로 여기를 눌러가는 자리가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칸 정도 뛰면 끼워 이어서 젖히는 거는 끊는 약점이 남는데 백은 끊어달라는 의도네요. 이렇게 끊고 여기를 이어서 정리하겠다. 저는 그냥 잡아둘지 밀어서 잡아둘지, 네, 밀어서 두겠습니다. 막을 때 잡아두고 이쪽 들여다보는 약점이 있죠. 백이 지금 당장 지킬 수도 있겠지만 조금 느린 감도 있어요. 벌려둔 건데 일단 여기 한 칸 띄어서 이 정석은 흑이 좀 만족인 것 같네요. 호구 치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이건 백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끼웠는데요. 단수 치고 이어야 될 때 당장 이어서 두는 것도 한 수의 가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백돌 전체가 못 살았으니까요.
하나, 둘, 셋, 넷.
근데 저는 좀 발빠르게 두 칸을 띄고 지금 백이 한 점 먹는 거는 작거든요. 백이 둘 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여기까지는 받아둬야겠네요. 이 밀림을 당해서 좀 간격이 좁다. 처음엔 두 칸이었는데 지금 한 칸으로 바뀌었고 여기 들여다보는 것까지 생겼죠. 약간은 백이 기분 좋은 교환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띄고 어느 쪽으로 벌릴까요? 네, 이쪽이 백이 날일자 와 있으니까 여기 하변에 큰 모양을 안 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바둑이 좋은 것 같아서 그냥 견고한 수죠. 귀를 지켜두는 수. 그 다음에 침입까지 노리고 있고요. 네, 백이 서로 벌리는 자리를 왔는데 여기 들여다봐서 이 모양을 깬다면 흑의 실리가 지금 돋보이는 형세인 것 같습니다. 밀어서 그냥 이었을 땐 여기를 당하는 게 싫었다는 얘기인데 제가 그냥 넣는다면 또 입구자도 올 것 같거든요. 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한 칸을 뛰면은 귀 쪽으로 좀 더 한 칸이라도 온 만큼 뭐 붙이는 수도 있고요. 흑이 자리를 잡는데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붙이고 지금 젖히는 거는 단수 치고 있고 끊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외세가 좀 좋은 것 같고, 호구를 치는 건 단수를 일단 맞긴 하거든요. 패로 버텼을 때 팻감이 있냐. 일단은 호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절대 요거는 패로 버텨야 되는데, 어, 이걸 그대로 물러나나요? 그것은 조금 기백이 없지 않나 싶은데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있는 게 한 수가 되죠. 이 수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백이 단수를 안 쳐놨으니까 내리는 수도 한 수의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예, 내리고 여기 밀어, 밀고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막아야 될 때 제가 이 자리 막으면 한 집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이 자리가 서로 요처인 게 백이 밀면 백이 한 집이 생긴 자리인데 제가 막으면 흑이 한 집이 생기기 때문에 백이 중앙으로 뛰어나가야 된다면 이거는 집으로는 아무것도 아니죠. 게다가 여기 밀리는 것까지 당했기 때문에 이걸 밀고, 예, 여기를 막으면은 지금 흑은 거의 완성입니다. 제가 한 수 더 두면 자체로 살아있고요. 이쪽 호구 모양도 있고 백이 흑돌을 잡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백돌이 이 좌 쪽에 투자가 많이 됐는데 흑이 이렇게 크게 살았기 때문에 흑이 좋다고 봐야겠죠.
하나, 둘,
일단은 그냥 살 수도 있지만 중앙으로 탈출하면서 이 백돌을 또 노리고 있습니다. 이 두 칸 간격에 대해서 흑돌이 여기 온 만큼 붙이는 수도 있고, 백이 틀어막고 싶은데 늘고 이어야 되는데 네, 여기 끊기는 게 있죠. 지금은 상당히 좋네요, 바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붙여서 지금은 이 하변으로 침투하는 수도 없기 때문에 이 붙이는 교환을 해도 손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젖혀서 일단은 뒤로 물러나 놓고 백이 받으면 이제 침투를 가야 될 것 같네요. 이건 흑이 이렇게 둬가지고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침투를 왔을 때 붙인다면 여기를 끼우는 거는 이 축관계가 백이 좋네요. 그리고 뭔가 끼우고 싶은 자리긴 했는데 축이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늘어두고,
하나, 둘, 셋, 넷.
이건 제가 여기까지 지켜놨기 때문에 네, 치받고 넘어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죠. 네, 더 할 수 있느냐를 보는 건데요. 오, 그냥 막았습니다. 이거는 찌르고 단수치고 이을 때 여기 이어서 이 약점이 남아서 백이 한 번 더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선수를 잡는다면 흑이 상당히 좋네요.
하나, 둘,
어, 들여다보는 수의 메리트를 느꼈나요? 이어주면은 넘어가겠다는 얘기인데 이어줘도 뭐 크게 수는 안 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사실 막아, 막아도 뚫어도 다시 넘어가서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백이 안 지켰기 때문에 여기를 좀 당하더라도 끊는 수의 메리트가 있다고 본 거거든요. 자충이 곳곳에 차는 상황이라 이렇게 하고 여기를 딱 가면은 젖혀서 넘어가는 게 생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젖히고요. 이쪽을 단수 쳐서 흑 한 점을 두 점으로 키워서 좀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냥 있는 수?
하나, 둘, 셋.
일단 이거 약간 요석이라서 살려놓고요. 젖히면은 일단 한 점이 죽긴 하는데 여기를 또 붙이는 수가 좋죠. 끼우는 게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여기를 네, 당하면은 백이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받아둔 건데 이제 두 점으로 키웠기 때문에 한 점일 때는 깔끔하게 바로 단수 쳐서 잡히는데 이건 좀 다르죠. 끊어서 여기 미는 거 정도 선수로 하겠다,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에 좀 모양은 안 좋은데 네 점의 자충을 꽉꽉 채워서 끼워지는 수 이런 걸 노릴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네 점 자충이 채워진 만큼 장문 같은 거 씌웠을 때 바로 붙여 나오는 게 달라집니다. 그냥 한 칸 뛰면서 넓게 씌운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여기 넘어가 두는 게 작지 않은 자리 같습니다. 일단 두 점 잡혀도 다시 중앙은 트여 있는 곳이 많기 때문에 큰 집은 안 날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백이 집이 없어서 이거는 저 무난히 이길 것 같네요. 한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거를 그냥 살아둬도 될 것 같은데 살기 전에 조금씩 이득을 보고자 들어가 보고 있습니다. 네, 한 칸 뛰면은 여기 차렷이 오면은 찌르고 끊는 게 있죠. 그래서 받아야 되는데 요 정도로 약간의 또 집 모양이 날 구석을 만들어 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한 칸 띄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삼삼을 들어왔네요. 그거는 날일자로. 이건 치받고 끊어도 되지 않을까요?
이 두 점을 살리려면 단수를 쳐줘야 되는데 나오면
하나, 둘, 셋, 넷,
최강수는 막는 수인데 단수 치고 이을 때 끊으면 늘어야 되고 어, 거기까지 늘어서 버텼습니다. 젖히고 여기 끼워지는 거 뭐 이런 약점이 있는데 백도 지금 자충이 제가 끼우고 먹여치고 돌리면 수가 얼마 없어서 이런 거를 함부로 끼우기 힘들죠. 바로 또 백도 끼워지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서 좋은 수가 없을까요? 네, 일단은 이으면 지금 이 돌과 이, 이 흑돌과 이 백돌이 빅이 나면은 이 세 점이 갇혀있기 때문에 다 잡는 거거든요.
하나, 둘,
빅만 나도 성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뒀는데, 그래서 백이 그냥 끊는 건 빅 모양이 날 수 있어서 끼운 건데요. 그 수에 대해서 흑은 이쪽으로 단수 칠 수밖에 없고 백이 이어야 될 때 여기를 단수 치면은 백이 이걸 살려나올 때 이 단수를 몰고요. 나와야 될 때 이쪽 두 점 단수 치면 이 두 점이 축이네요. 이 자리가 축머리가 되기 때문에 단수를 안 몰아놓고 그냥 치는 게 또 묘미겠네요. 이때 살리면은 네, 더 커지는데요, 피해가. 지금도 몰지 않고 끊었을 때. 왜냐면은 이거 몰아주면 흑이 갇히니까요. 이건 나중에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아, 뭐 한 거죠? 아니, 재주를 부리다가 제가 단, 좀 착각을 했네요. 이게 활로가 하나였는데 어, 욕심을 부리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가 안 보였습니다. 지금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건 역전인데요. 피해가 워낙 커서 역전이 안 될 수가 없는데, 호호, 여기까지 살아서 이제는 도로 이겼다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끊어가지고 붙이고 끊어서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어쩔 수가 없네요. 아, 그냥 뒀어도 이겼는데 이거 뭐 단수를 못 보는 순간이 한 번씩 나옵니다. 바둑 두면서.
뼈아픈 실책. 여기가 돌이 네 개로 느려 있어서 좀 두터워서 연결이 쉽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둑이 정말 엉터리네요. 근데 백이 굳이 이렇게까지 둘 필요가 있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저거는, 예, 이거는 수가 안 되지 않나요? 백도 좀 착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으면은 이 수상전은 흑이 유리한데요. 막아도 바로 메우면. 더군다나 지금 방금 둔 수가 악수라서 이렇게 들여다보는 거나 붙이는 거, 이 두 점의 자충을 노릴 수 있었는데 꽉 이어져서 이쪽으로 연결을 꾀할 때도 엄청난 악수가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집어서 메우고. 네, 이제 이것만 잡으면 다시 역전이죠. 어떻게 둬야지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차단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를?
마지막입니다.
이 수가 좀 악수였으려나요? 먹여치고 자충을 노릴 수도 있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뚫기가 진짜 하나도 안 되네요. 여기는 막아야 되고 붙이겠다는 얘기죠. 그때 흑은 끼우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렇게 두면 연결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닌가요? 여기를 두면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두면은 이런 걸 해놨으면 어, 어디도 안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두니까 백이 끊긴 것 같긴 합니다. 이제 또 위쪽이랑 수상전이 될 수 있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백수가 좀 없지 않나요? 흑도 없긴 한데 따내면은 따내고 끊을 때 이건 패가 또 되네요. 그냥 있는 거는 이제 수상전인데 요거는 백이 안 될 것 같고 따내서 패를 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이거는 수상전으로 간다는 건데 백이 다섯 수거든요. 흑이 여섯 수만 만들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젖히고 연결하겠다는 건 붙여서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냥 이었어도 제가 수가 빠른 것 같긴 합니다.
하나, 둘,
이거는 안 되죠. 바로 잡히는 건데 찌르는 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차렷으로 두는 게 어떻게 둬도 될 것 같긴 한데요. 좀 깔끔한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붙여놓고 연결해서 패를 안 해주죠. 백이 귀를 잡기는 힘드니까요. 바둑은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단수를 못 봐가지고 완전 역전됐는데 이쪽에서 백이 또 실수가 나와서 제가 뭐 엉터리 바둑인데 승리는 겨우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는 이제 자체로 살아버렸네요. 넣고 따낼 필요도 없이 여기 한 집 내는 거랑 이쪽 한 집 내는 거 맛보기가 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백이 돌을 걷었습니다. 제가 시종일관 유리했는데, 예, 여기서 그냥 단수치고 그러니까 잡았어야 되는 자리인데, 네, 여기 이거 친 것까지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가 말이 안 되는 수였죠. 여기서 여기를 쳤어야 되는데 치고 나갈 때 세 점 끊어 먹었으면 끝인데, 예, 단수 되는 걸 모르고 양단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 착각이었고요. 여기가 이렇게 됐는데 요것이 실수였죠. 그리고 애초에 백이 네, 패를 안 했어도 될 것 같고요. 어떻게 해도 또 이쪽이 두터워서 그냥 호구만 치고 연결해도 사는 건데, 네, 백이 그냥 잡히는 그 한 가지 길로 간 것 같습니다. 여기 허패감이죠. 그리고 지금이라도 이런 식으로 호구치고 뒀으면은 흑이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냥 늘거나. 근데 요게 또 엄청 악수였죠. 그래서 결국에는 백이 위험한 상황이 왔고, 여기서 제가 순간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들여다보고 뭐 이렇게 하-, 이런 교환, 단수치고 있게 하는 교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끊는 수가 좋았습니다. 백은 결과적으로 여기서 때려서 패를 했어야 되는데 이어가지고 이 수상전을 간 순간 네, 흑한테 안 되죠. 백이 다섯 수밖에 없으니까요. 파란만장한 바둑이었는데 역전승을 했습니다. 네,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